이채훈의 킬링 클래식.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겨울에 또 빼놓을 수 없는 곡이 있죠. 슈베르트의 연가곡 겨울여행. 어, 과거에는 겨울 나그네라고도 많이 불렀었는데
겨울 나그네가 훨씬 친숙한 제목이죠.
친숙하죠.
예.
옛날부터 이렇게 불렀으니까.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겨울여행, Winterreise, 겨울여행.
맞아요. 아.
굳이 뭐 이렇게 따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시는 대로 그냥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스물네 곡으로 되어 있는 가곡집인데요. 사랑하는 이를 밤에 내버려 두고 혼자 그 추운 겨울에 길을 떠나죠. 길을 떠나는 가운데 이제 뭔가 슬픔, 그다음에 외로울 수밖에 없는 인생길에 대한 어떤 상념, 어, 그런 거를 이제 느끼고, 그다음에 또 따뜻한 봄, 그다음에 다시 사랑하게 되는 꿈, 그런 꿈을 꾸고, 그러다 맨 마지막에 가서는 거리의 악사를 발견하고 혼자 외로이 음악을 하다가 사라져가는 어떤 자기 운명, 슈베르트 자신의 운명인 것 같아요. 그죠? 그런 걸 노래하는 그런 가곡인데요. 제가 이걸 그 즐겨 듣지 않았어요.
왜요?
그 너무 저 아무 희망도 없는 것 같고 청승받고 그 서른한 살 젊은 나이에 죽은 슈베르트인데 왜 이렇게 슬펐을까?
아.
들으면 답답하다.
음.
이제 그런 느낌 들, 들고 그래갖고 잘 안 들었는데
젊은 청년이 좀 패기 있고 뭔가 열정이 느껴지고 막 이 음.
그러기를 바라는 게 이제 어떤 상, 상식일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사실 그렇잖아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요즘 다시 이제 음악사 보다가 슈베르트 인생 들여다보고 그러니까 아, 너무 슬픈 거예요. 이게 젊은 친구가 재능은 넘치는데 그렇게 세상에 인정을 많이 못 받고 살다가 이제 서른한 살에 죽었고, 죽던 해야 비로소 피아노 한 대 살 돈, 돈 벌고 너무 가엽다는 느낌이 드니까 슈베르트 음악이 이제 다시 들리는 거예요.
음. 좀 피아노를 가지겐 네.
좀 너무 청승받고 답답해도 그래도 애정을 갖고 듣자 하니까 들으니까 비로소 좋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음. 아, 슈베르트에 대한 연민의 마음이 생기고 나서 듣는 그의 음악은 그전과는 다른 느낌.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음악이란 게 인간의 마음, 뭐 인간의 몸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 인간에 공감하면 그 음악이 또 잘 들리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평생 그리 가까이 하지 않았던 슈베르트인데 요즘은 아주 부쩍 마음에 와닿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채훈 선배님의 삶이 혹시 그렇게 힘든 것은 아닌지 또 들으시는 분들은 걱정하신단 말이에요.
어, 힘들죠. <laughs> 근데 힘들어도 이렇게 서로 공감하고 뭐 마음 나누면 어, 살만합니다.
네.
제가 작년 겨울에도 잘 안 들었던 슈베르트 겨울 여행, 올해는 좀 청취자님들과 함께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첫 곡 제가 잘 자요라고 번역을 해놨는데, 잘 자요.
잘 자요.
굿, Gute Nacht인데 이제 밤인사죠.
네.
옛날에 그냥 밤인사 뭐 그렇게 부르기도 했었는데요.
음.
잘 자요. 가사가 내 인생 홀로 걸어왔던 길을 이제 또 홀로 떠나네. 꽃 만발한 오월 그녀와 사랑을 다짐했지만 이젠 캄캄한 세상 눈 덮인 길뿐이야. 잘 자요. Gute Nacht. 그녀 유리창에 써놓고 꿈 깨지 말라고 조용히 떠나네. 잘 자요. 이런 가사인데요. 어, 영국의 테너 이안 보스트리치의 노래로 들어보시겠습니다.
Fremd bin ich eingezogen, fremd zieh ich wieder aus. Der Mai war mir gewogen mit manchem Blumenstrauß. Das Mädchen sprach von Liebe, die Mutter gar von Eh. Das Mädchen sprach von Liebe, die Mutter gar von Eh. Nun ist die Welt so trübe, der Weg gehüllt im Schnee. Nun ist die Welt so trübe, der Weg gehüllt im Schnee. Ich kann zu meiner Reise nicht wählen mit der Zeit, muss selbst den Weg mir weisen in dieser Dunkelheit. Es zieht ein Mondenschatten als mein Gefährte mit. Es zieht ein Mondenschatten als meine Gefährte mit. Und auf den weißen Matten such ich des Wildes Tritt. Und auf den weißen Matten such ich des Wildes Tritt.
Was soll ich länger weilen, dass man mich trieb hinaus? Lass ihre Hunde heulen vor ihres Herren Haus. Die Liebe liebt das Wandern, Gott hat sie so gemacht. Von einem zu dem andern, Gott hat sie so gemacht. Die Liebe liebt das Wandern, fein Liebchen, gute Nacht. Von einem zu dem andern, fein Liebchen, gute Nacht. Will dich im Traum nicht stören, wer schaut um deine Ruh? Sollst meinen Tritt nicht hören, sacht, sacht die Türe zu. Schreib im Vorübergehen ans Tor dir gute Nacht, damit du mögest sehen, an dich hab ich gedacht. Schreib im Vorübergehen ans Tor dir gute Nacht, damit du mögest sehen, an dich hab ich gedacht, an dich hab ich gedacht.
네, 슈베르트 겨울여행 중 첫 곡 잘 자요, 이안 보스트리치 노래로 들으셨습니다. 이안 보스트리치는 천구백육십사 년 런던에서 태어난 테너인데 이 겨울여행 그 뮤직비디오를 만들어서 굉장히 인기를 모았죠.
이 뮤직비디오가요, 굉장히 독특해요.
아, 보셨구나.
네, 지금 저희가 사실 유튜브로 재생을 하고 있는데 그 뮤직비디오거든요.
네, 네. 아, 예. 네네. 네네.
어, 이게, 이게 본인인 거죠.
그렇죠.
굉장히 멋있는데요?
예, 예.
예.
뭐 보통 성악가처럼 이렇게 좀 원기왕성하게 살찐 모습도 아니고 아주 호리호리하고 지적인 느낌이고, 예.
네, 굉장히 샤프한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뭐 역사든가 철학인가 뭐지 인문학 쪽을 공부하다가 스물아홉 살 때 좀 늦게 시작을 했어요.
아.
예, 그런데 아주 아름다운 목소리일 뿐 아니라 표현력, 전달력이 뛰어나고 아주 정감 있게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젊은 음악 팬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의 그 틀을 깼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좀 엄숙한 독일 성악가 디트리히 피셔 디스카우나 허만 프라이 이런 분들 노래로 많이 들었었는데 이 좀 젊은 세대 이미 뭐 오십 살이 넘었으니까 젊지 않네요.
음.
근데, 근데 좀 이제 그 아래 세대 이 어떤 새로운 감각으로 이 겨울 여행을 들려줘서 좀 넓게 호소했던 것 같습니다.
아.
겨울 여행은 이렇게 잠자고 있는 그녀에게 유리창에 잘 자라고 작별 인사를 써놓고 떠나는데요. 가는 길에 이제 눈물을 흘리죠. 그러면 그 눈물이 얼어붙죠.
아, 한겨울이라.
네네. 그리고 눈물이 또 홍수가 되죠. 그리고 손도 얼어서 아무것도 못하게 지경이 되고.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랑의 슬픔, 그리고 외로움, 그걸 안고 이제 계속 가다가 보리수, 보리수 앞에서 잠깐 이제 눈을 붙이죠. 근데 네,
저 이거 되게 궁금했어요. 왜 하고 많은 나무 중에 보리수일까?
이 부처님이 뭐 도를 깨달으셨다는 보리수랑은 다른 나무인가 봐요. 유럽의 린덴바움은 우리나라로 치면 동구 밖에 있는 느티나무 같은 그 마을 입구에 서 있는 나무인데요.
음.
여기서 이제 잠깐 쉬다가 이제 단꿈을 꾸죠. 지나간 사랑의 자취를 돌이켜보고 또 새로 다가올 봄과 새로운 사랑, 그걸 꿈꾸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노래죠. 우리 학교 음악 교과서에 나오고.
음.
근데 이제 이 과정을 보면 상당히 슬픈 느낌, 찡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역시 이안 보스트리치 노래고요. 피아노는 줄리어스 드레이크가 반주합니다.
Am Brunnen vor dem Tore, da steht ein Lindenbaum. Ich träumt in seinen Schatten so manchen süßen Traum. Ich schnitt in seiner Rinde so manches liebe Wort. Es zog in Freud und Leide zu ihm mich immer fort. Ich musst auch heute wandern, vorbei in tiefer Nacht. Da hab ich noch im Dunkel die Augen zugemacht und seine Zweige rauschten, als riefen sie mir zu. Komm her zu mir, Geselle, hier findest du deine Ruh. Die kalten Winde bliesen mir grad ins Angesicht, der Hut flog mir vom Kopfe, ich wendete mich nicht. Nun bin ich manche Stunde entfernt von jenem Ort, und immer hör ich's Rauschen, du Fändest Ruhe dort. Nun bin ich manche Stunde entfernt von jenem Ort. Und immer hör ich Rauschen, du fändest Ruhe dort, du fändest Ruhe dort.
어이, 저는 요즘은 안 그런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슈베르트 음악을 들으면 들을 때마다 졸았어요. <laughs> 문피디님은 안 그랬어요?
저는 그냥 슈베르트는 들으면 되게 감성적인 곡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늘 들을 때마다 울컥울컥하는 느낌이 있었어요.
아, 슈베르트의 선율이 다 아름답죠.
예.
이게 아주 유창하게 흐르는, 부드럽게 흐르는.
네.
그래서 어,
그래서 왠지 슈베르트란 사람은 굉장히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감성적이고 여린 남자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혼자서 이렇게 머릿속으로 꿈꾸면서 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슈베르트는 자기 음악을 큰 연주장에서 연주한 적은 거의 없어요.
음.
그 서른한 살 마지막 해에 한 번 딱 해봤고, 그전에는 슈베르티아데라는 친구들 모임에서 이제 친구들 몇 명 모인 자리에서 사적인 자리에서 연주를 했는데, 자기 곡을 연주해서 친구들이 즐거워하면 이 입에 호 손을 대고 혼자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그런 아주 섬세하고 여린 소년이었다고 합니다.
네. 어머. <laughs> 이렇게 수줍음 많은 샤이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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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네.
예, 그랬는데 제 정서로 보면 제 기질하고는 좀 안 맞았지 않았나. 왜냐하면 뭐 자기 기질하고 또 비슷해야 잘 이해하잖아요.
음.
저는 뭐 약간 모차르트, 베토벤, 말러 뭐 좋아하고 슈베르트는 이제 졸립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니, 어떻게 보면 뭐 모차르트, 베토벤, 말러도 슈베르트랑 비슷한 점이 있죠.
음. 음.
그런데 어쨌든 슈베르트는 집에서 듣기만 하면 졸고, 그러다 보니 잘 안 듣고, 연주회 가서 슈베르트를 들으면 졸고, 뭐 이를테면 뭐 일본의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 고토 미도리가 와서, 예, 그때는 정말 비싼 돈 주고 갔어요.
네. 미도리. 네. 저도 미도리 연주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예, 아, 그래요? 그때 같이 있었나 봐요.
<laughs>
그때 조는 사람 <laughs> 그, 근데 그 슈베르트 환상곡 C장조 이게 굉장히 저 훌륭한 곡이고 그 미도리도 연주를 참 잘하고 좋은 연주였을 텐데 오 분쯤 듣다가 이제 잠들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끝날 때쯤에서 깨갖고 어, 끝나가네.
와.
<laughs> 꿈벅꿈벅. 뭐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어찌됐든 이 양반이 방랑자 의식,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바탕에 깔려있는 구슬픈 정서, 그런 거에 제가 크게 공감을 못했던 게 아닌가.
네. 네. 구슬픈 증, 정서. 음.
그런데 이제 요새는 제가 이제 나이를 먹고 음악을 더 알다 보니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슈베르트 음악이 새롭게 들립니다. 네, 슈베르트 겨울여행 조금 더 들어볼까요? 눈물이 얼어붙고 눈물이 홍수를 이루고 그런 어떤 혹독한 추위 속에서 홀로 길을 떠나다가 이제 보리수 아래서 단꿈을 꾸었죠. 또 이제 길을 가죠. 길을 가면서 이제 세상 풍경들을 보다가 열한 번째 곡에서 또 봄을 꿈꿔요.
음.
봄의 꿈. 가사를 보면 꿈속에서 아름다운 오월의 꽃을 보았네. 닭소리에 잠을 깨니 어두운 지붕 위에 까마귀가 울고 있네. 눈을 감으니 아직도 가슴이 뛰네. 내 잎새 언제 다시 푸르러져 그녀를 안을 수 있을까. 늘 사랑을 갈망하는 그런 따뜻한 꿈을 꾸지만 깨어보면 현실은 언제나 이게 차갑고 어두웠습니다.
음.
슈베르트 겨울여행 중 열한 번째 곡 봄의 꿈, 이안 보스트리지 노래로 들어보시겠습니다.
Ich träumte von bunten Blumen, so wie sie wohl blühen im Mai. Ich träumte von grünen Wiesen, von lustigem Vogelgeschrei, von lustigem Vogelgeschrei. Und als die Hähne krähten, da ward mein Auge wach, da war es kalt und finster, es schrien die Raben vom Dach. Da war es kalt und finster, es schrien die Raben vom Dach. Doch an den Fensterscheiben wer malte die Blätter da? Doch an den Fensterscheiben, wer malte die Blätter da? Ihr lacht wohl über den Träume der Blumen Im Winter sah, der Blumen im Winter sah. Ich träumte von Lieb um Liebe, von einer schönen Maid, von Herzen und von Küssen, von Wonne und Seligkeit, von Wonne und Seligkeit. Und als die Hähne krähten, da ward mein Herz wach. Nun sitz ich hier alleine und denke dem Traume nach. Nun sitz ich hier alleine und denke dem Traume nach. Die Augen schließ ich wieder, noch schlägt das Herz so warm. Die Augen schließ ich wieder, noch schlägt das Herz so warm. Wann grünt ihr Blätter am Fenster? Wann halt ich mein Liebchen im Arm? Wann halt ich mein Liebchen im Arm?
네, 슈베르트 겨울여행 중 열한 번째 곡 봄의 꿈, 이안 보스트리치 노래로 들으셨습니다. 네, 이 겨울여행은 모두 스물네 곡으로 돼 있는데 그중에 마지막 곡 거리 악사, 에, 가사를 보면 곱은 손으로 손풍금을 타는 늙은 악사, 듣는 사람 보는 사람 아무도 없고 개들만 이 악사를 쫓아다니네.
네.
참 청승맞은 풍경인데요. <laughs> 이 마지막 곡 거리의 악사에서 슈베르트는 아마 자기 자신을 감정이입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음.
슈베르트는 역시 모든 사람과 마찬가지로 음악으로 인정받길 바랬고 또 사랑으로 행복하길 바랬고 뭐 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음.
안 그런 사람이 있나요? 네.
그리고 사실은 누구보다 정말 열심히 곡을 썼던 성실한 작곡가였잖아요.
그렇죠.
네.
마음에서 음악이 샘솟았기 때문에 노래가 흘러넘쳤기 때문에 계속 작곡을 한 측면도 있지만 음악으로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작곡을 했는데 충분히 인정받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난 거죠.
음.
그래서 어, 서른한 살에 이제 세상을 떠났는데 그 얼마 전에 나는 오직 작곡을 하려고 태어났을 뿐이야. 그러니까 사랑도 나한테 찾아오지 않고 한 번 테레제 그로프를 사랑했지만 어, 테레제 그로프는 배고픈 슈베르트보다는 결국은 빵 만드는 아저씨한테 <laughs> 시집을 갔죠. 그 다음부터 슈베르트는 다른 여자를 사귄 적이 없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음악을 인정받아서 금전적으로 성공을 거두는 것, 그것 또한 뭐 제대로 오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여러 면에서 이렇게 심한 결핍에 시달리면서도 아름다운 선율을 쓸 수 있었다는 게 저는 사실은 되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네, 네, 오로지 음악 자체가 이분의 영혼을 위로한 게 아니었나.
아.
네, 그리고 어떤 세속 바깥의 시끄러운 세상의 어떤 그 욕망, 거기서 좀 거리를 두었기 때문에 더 좀 아름다운 꿈을 더 꿀 수 있었고 그것이 일종의 그 낭만주의 정신적 자양분이 되지 않았나.
음.
네, 슈베르트가 이렇게 꿈꾼 낭만적인 세계는 모차르트나 베토벤도 몰랐던 것이죠. 그래서 어떤 낭만주의 어떤 씨앗이 오히려 가난 속에서 피어난 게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슈베르트는 아무튼 자기는 이제 작곡만 하다가 갈 운명이라고 생각을 한 거고, 여기 이 늙은 거리 악사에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본 거 아닌가. 늙은 거리 악사에 자기 자신을 투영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슈베르트 겨울여행 중 스물네 번째 곡, 마지막 곡 거리 악사, 역시 이안 보스트리치 노래 줄리어스 드레이크의 피아노 반주로 들으시겠습니다.
Drüben hinterm Dorfe steht ein Leiermann und mit starren Fingern dreht er, was er kann. Barfuß auf dem Eise wankt er hin und her.
Und sein kleiner Teller bleibt ihm immer leer. Und sein kleiner Teller bleibt ihm immer leer. Keiner mag ihn hören, keiner sieht ihm an. Und die Hunde knurren um den alten Mann. Und er lässt es gehen, alles wie es will. Dreht und seine Leier steht ihm nimmer still. Dreht und seine Leier steht ihm nimmer still. Wunderlicher Alter, soll ich mit dir gehen? Willst zu meinen Liedern deine Leier drehen?